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삼십 년 후 무조건 후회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뉴욕 뉴저지 부동산법 변호사 다이애나 킴입니다. 뉴욕 맨해튼은 전 세계의 패셔니스트와 예술인들의 꿈의 도시죠. 수많은 경제인들에게도 꿈을 펼칠 수 있는 도시이자 누구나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어하는 곳이죠. 편하게 릴렉스하며 살고자 하면 캘리포니아로 가고 돈을 벌고자 하면 뉴욕으로 가라는 말이 있듯이 뉴욕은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고자 하는 많은 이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맨해튼 스카이라인을 보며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저 수많은 건물 중에 딱 하나만 내 거였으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동산 투자 사업을 하셨던 모친의 영향을 받아서 다양한 부동산 케이스를 직간접적으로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한국 매스컴에 소개될 정도로 맨해튼에 투자하여 크게 성공한 한국인이 있었는데요. 바로 한국무역협회 코트라입니다. 물론 개인은 아니지만 한국 기관으로는 최초로 맨해튼의 건물주가 되었죠. 무려 천구백육십칠 년의 일입니다. 코트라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미국 뉴욕에 지부를 세웠는데요. 그때나 지금이나 정말 많은 기관들이 미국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지원하기 위해 당시 코트라 회장 박충훈 회장은 퍼크 에비뉴에 건물을 사야 한다고 생각했고 천구백칠십사 년에 사백육십 퍼크 에비뉴 건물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에비뉴란 맨해튼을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대로인데요. 동쪽부터 시작해서 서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높아집니다. First Avenue가 가장 동쪽, 다음 Second Avenue, Third Avenue 이런 순서대로 나가면서 가장 서쪽이 twelfth Avenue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해 첫 번째 대로가 가장 동쪽, 그리고 순서대로 서쪽 끝에 열두 번째 대로가 있는 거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네 번째 에비뉴는 지도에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대신 렉싱턴 에비뉴, 퍼크 에비뉴, 메디슨 에비뉴가 이어지고 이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명품거리인 Fifth Avenue입니다. 특히 퍼크 에비뉴에는 고급 오피스들이 많이 있는데요. 크라이슬러 빌딩, 멧라이프 빌딩 등이 있고 그 외에도 유명한 건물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지가 너무 좋죠? 또한 맨해튼의 특징 중 하나는 거의 모든 도로가 일방통행으로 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바로 여기 코트라가 위치하고 있는 퍼크 에비뉴가 맨해튼에서 보기 어려운 양방향 통행 도로 중 하나입니다. 맨해튼의 교통은 혼잡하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양방향 통행이 가능하고 도로도 넓어서 일방 통행뿐인 도로에 비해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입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부동산 투자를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다 잘 아시죠? 그중 도로 상황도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입지에 코트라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시티은행, 하나은행, 뉴욕 에이전시, 인도국립은행, 디지캐피털, 숀벨트, 에이씨피 부동산 회사 등이 입점 업체로 등록되어 있고 한국계 주요 기관들이 세입자로 입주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철옹성이라는 맨해튼은 서브프라임 사태 중에도 큰 영향을 받지 않을 정도로 튼튼한 시장이었는데요.
이런 난공불락의 맨해튼도 코로나 팬데믹의 거친 폭풍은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탈뉴욕 현상 때문이었는데요. 워낙 인구 밀집 지역이라 주민들은 뉴저지나 커네티컷 등 인구가 덜 밀집되어 있는 맨해튼의 주변주로 피난 아닌 피난을 갔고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상업용 건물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도 코트라가 건물주로 있는 이 건물은 흔들리지 않았는데요. 건물 일 층에 시티은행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팬데믹 기간 동안 문을 닫았던 시티은행은 한 번도 밀리지 않고 월세를 냈다고 합니다. 거기에 월세 깎아줄 필요도 없으니 절대 다른 세입자는 구하지 말라고 부탁을 했다죠. 시티은행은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바로 입지입니다. 맨해튼 부촌으로 불리는 어퍼 이스트 아시죠? 미드 가십거리를 보신 분들은 분명 아실 거예요. 블레어가 어퍼 이스트에 살았으니까요. 시티은행은 어퍼 이스트의 부자들의 진입이 편한 이곳을 포기할 수 없었던 거죠. 그럼 과연 이런 최고의 입지에 있는 빌딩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코트라는 천구백칠십삼 년 매입 당시 삼천만 달러, 약 사백억 원이었습니다. 현재의 가치는 무려 오억 달러나 된다고 하는데요. 한화로는 약 육천칠백억 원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비해 무려 열다섯 배 이상의 가치가 상승을 한 거죠. 높은 가치 상승에 입점한 업체들의 월세를 고려한다면 코트라의 역사상 최고의 투자로 기록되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또한 유태인들이 주도하는 맨해튼 부동산 시장에서 한국 기관이 빌딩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뉴욕 맨해튼에 건물을 소유한 찐 부자 코트라의 이야기를 통해 부동산 투자에서 입지가 가지고 있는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이었는데요. 부동산을 투자할 때 고려해야 할 점 하나, 입지입니다. 특히 맨해튼의 투자 시 대로가 양방향이고 자신이 타겟으로 하는 소비자층의 진입이 쉬운 위치에 있는 건물이라면 반드시 투자를 고려해봐야겠죠. 특히 급매물로 이런 위치에 있는 건물이 나왔다면 무조건 사셔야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